안녕하세요. 울산현대 감독 아우디 공식 딜러 유카로오토모빌 홍명보입니다.
전 너무 만족해요. 예, 너무 만족하고 편안하고 또 굉장히 멋진 차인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고 확실히 좋은 차를 타야지 어, 몸에도 좋구나라는 그런 어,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혁신과 도약의 태도가 아우디 공식 딜러 유카로오토모빌 철학과 잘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어, 아우디 유카로 오토모빌에서 어, 좋은 기회를 얻어서 이청용 선수 사인도 받고 좋은 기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기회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